안녕하세요. 네, 저는 KMI 직업환경의학과 전문의 김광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폐활량 검사라는 거는 우리가 들여 마시고 내쉬는 거를 반복을 해서 폐활량을 측정하는 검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노력성 폐활량이라는 것은 우리가 최대한 내쉴 수 있는 폐활량을 이제 뜻하게 되고, 일 초간 노력성 폐활량 같은 경우는 힘껏 숨을 내쉬었을 때 일 초 동안 나가는 공기의 양을 이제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 초율은 그 두 항목의 비를 나타내는 항목입니다. 검사자가 숨을 들여 마시라고 하셨을 때 깊게 들여 마시고 내쉬라고 했을 때 끝까지 내쉬는 그런 방식으로 검사가 진행되게 되고요. 이제 여러 번 반복을 하게 돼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숨을 쉬는 양을 보는 게 아니라 폐가 가질 수 있는 그 최대한의 어떤 그 호흡량을 보는 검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상적으로 숨 쉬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숨을 들여 마시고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이제 숨을 어, 내쉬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제일 먼저 보는 게 에프브이씨와 에프이브이원의 비가 되겠습니다.
그 비율로 보았을 때 일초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고 에프브이씨가 팔십 퍼센트 미만이면 제한성 폐질환으로 보게 되고요. 일초율이 칠십 퍼센트 미만이면서 에프브이씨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 폐쇄성 폐질환, 일초율이 칠십 퍼센트 미만이면서 에프브이씨가 팔십 퍼센트 미만이면 혼합성 폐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폐쇄성 폐질환은 이제 우리가 호흡을 할 때 공기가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이제 기도가 있는데요. 그곳이 좁아지면서 공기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게 좀 지장이 생기는 어떤 그런 상태를 뜻하게 되고요. 대표적으로 천식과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있습니다. 제한성 폐질환은 폐활량 자체가 전반적으로 줄어든 상태를 말하고요. 폐가 딱딱해져서 그 호흡을 하는 양 자체가 충분치 못하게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이제 간질성 폐질환 같은 정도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 혼합성 장애는 폐쇄성 폐질환과 제한성 폐질환이 같이 있는 경우를 뜻하게 됩니다. 폐질환이 있으신 분들 중에 공기가 나가는 기도도 좁아져 있고 폐 자체도 이제 손상을 입어서 딱딱한 어떤 그런 상태로 되어 있는 분들에게 나타나는 예, 경향이고요. 폐질환이 심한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같이 예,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흡연입니다. 장기간 흡연이 이제 우리 폐에 계속 손상을 일으키고 회복이 되고 이런 것들을 반복이 되면서 이제 폐 세포가 이제 좀 더 손상을 입게 되거든요. 그로 인해서 폐 질환이 나타날 수 있고요. 간혹 일부 분들 같은 경우는 직업적으로 분진이라던가 이제 여러 가지 어떤 폐에 안 좋은 환경에서 일을 오래 하셨을 경우 이런 폐 질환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흉부 엑스레이를 통해서 우리가 폐의 어떤 염증 소견이나 뭐 석회화 소견, 어, 그리고 이제 결절 등이 있는지 이제 폐 실질에 대해서 볼 수가 있고요. 엑스레이를 보았을 때 이제 하얗게 혹 같은 게 있으면 이거를 폐 결절을 의심할 수 있고요. 그 지름이 삼 센티미터가 넘어가면은 종괴라고 이제 부를 수 있습니다. 크기적인 측면에서 구분을 된 거고요. 이제 씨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로 이게 어떤 성질을 가진 결절 혹은 종괴인지 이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크기가 많이 클 경우는 암을 의심할 수 있고요. 조직 검사를 통해서 수술 여부라던가 이제 항암 치료를 어떻게 할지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폐질환 같은 경우 손상된 폐는 복구가 되지 않기 때문에요. 직접적으로 치료가 되지는 않고 더 이상 나빠지지 않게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유산소 운동을 해서 폐활량을 관리하시는 것도 일 번이고, 폐의 나쁜 환경을 제거하는 게 어, 그것도 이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이제 흡연이죠. 특별하게 폐활량을 막 좋게 하는 유산소라기보다는 유산소 운동을 얼마나 자주 그리고 충분한 시간 동안 하는가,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가령 사이클, 달리기, 그리고 뭐 수영 이런 것들을 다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